십 대 중과실 경찰서 출석. 십 대가 중과실 사고로 경찰에 출석해야 할 경우 변호사는 출석 전부터 신속하게 법적 조치를 취하여 십 대의 권리가 보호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. 경찰서 출석 시 십 대가 불필요한 자백을 하지 않도록 법적 권리와 질문에 대한 적절한 대응 방법을 미리 교육합니다. 변호사는 사건의 경위를 철저히 파악하여 십 대의 과실 정도를 분석하고 경찰 조사에서 십 대가 과도하게 불리한 상황에 처하지 않도록 조력합니다. 또한 십 대가 혐의를 인정하더라도 처벌을 경감할 수 있는 사유를 제시하며 사건의 흐름에 따라 합리적인 해결 방안을 모색합니다. 경찰서 출석 이후에도 사건의 진전을 면밀히 추적하며 필요한 법적 대응을 적시에 실행하여 십 대의 권리와 안전을 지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합니다.